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성경톡톡 시간이 찾았습니다. 오늘 함께 톡톡할 말씀은요. 에스겔 46장부터 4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도 한번 읽어볼게요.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분은 일하는 여태 동안에는 닫돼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밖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오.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 없는 수양 한 마리라 그 소재는 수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에바에는 기름 한흰식이니라 초회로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어 여섯 마리와 수양한 마리를 들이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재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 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땅 백성이나 여 앞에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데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돌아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는 향하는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라 니 명절과 성회 때에 그소재는 수송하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해바요 수장 한 마리에도 한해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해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알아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 없는 어린 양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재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레바와 기름 3분의 1흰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다여와께 드릴 소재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이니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것이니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것이니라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방뒤 서쪽에 한 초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소권제와 속제제 희생제물을 삶으며 소재제물을 구울 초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뜰로 나가서 나를 뜰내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뜰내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의 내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 척이요너비는 서른 척이라 구석에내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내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어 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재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어서 1 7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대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것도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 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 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든지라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만한 물이요 사람이 등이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보았느냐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들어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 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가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강이 될 것이며 강저우가에는 각종 먹을 괴살나무가 자라서 그 앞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주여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복신이라. 내가 이쪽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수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다 너기까지니 곧 하맛과 부르다며 담에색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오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핫다운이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담에색 경계선에 있는 하살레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오란과 담에색과 및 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닷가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무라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곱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는 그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쪽 하마 너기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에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타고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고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어서 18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마 너기를 지나서 담에스 경계선에 있는 하사레논까지곧 북쪽으로 하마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하세의 몫이요. 문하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루우벤의 몫이요. 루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루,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들일 땅이라. 너비는 2만 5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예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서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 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목술주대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알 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하는것이니라이 2만 5천 척 다음으로 너비 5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4,500척이요, 남쪽도 4,500척이요, 동쪽도 4,500척이요, 서쪽도 4,500척이며, 그 성업의 들은 북쪽으로 250척이요, 남쪽으로 250척이요, 동쪽으로 250척이요, 서쪽으로 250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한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척이요, 서쪽으로 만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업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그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2만 5천 척이요 너비도 2만 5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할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이라. 다른 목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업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목시오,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무원의 목시오, 시무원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사라의 목시오. 이스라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의 몫이요. 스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바 가데스 샘에 이르고, 애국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그성읍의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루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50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4,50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무원 문이요, 하나는 이사갈 스 문이요, 하나는 스푸론 문이며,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문이요, 하나는 아셀문이요, 하나는 납달리문이며 그사방에 합계는 만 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네, 이렇게 오늘 통독불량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들도 함께 열심히 성경을 읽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